그게 아니고 오늘 저, 저 산악회 가서
젓가락 저 씻어놨어. 그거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요.
어.
아, 이거 그럼 이게
그, 그거는 그대로 놔두면 돼.
어, 그래요.
비닐에 하나 이어갖고.
어, 괜히 그러면 작네 이거.
아, 일행이 다 가봐. 일행 나와요. 깜짝이야.
이건 안 씻어도 되다. 숟가락만 씻었다. 젓가락은 여기 있네. 만두 이어 쓸 게 있다. 이는 지금 필요 없다.
일회용 그걸 곧 내가 써라네, 저거.
뭐.
그러게. 어, 아, 오징어 써라다.
토요일 날 산지 가격이 더 비싼 것 같더라.
원래 금요일도 비싸요. 일회용 봉지 없지? 알아, 일회용 봉지.
일회용 봉지.
이거 이거 다 오천짜리가 많고.
저, 저거 흰 거를 맨날 며칠 했는데 요거 다 되기가.
뭐, 저쪽에 저쪽에 가야 되는 거지.
응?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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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쪽으로 가야 돼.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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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박연희는 외국 갔고. 다 왔네.
양혜영이 또 양혜영이 또 오후에 올, 오후에 올 수 있으면
응? 오늘 근무하는가 얘.
아니 뭐 형 뭐 찬종 나한테 대신 전화해.
회장님, 안 합니까?
오늘 진행을 맡게 된 실이봉산악회 총무 박일남 인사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부산 실이봉산악회의 시산제를 진행하겠습니다. 시산제는 어떤 종교의식이 아닙니다. 종파를 따라 떠나서 산이 좋아 산을 오르내리는 과정에 무사산행을 바라는 바, 무사산행을 바라는 바람입니다. 어느 말에 긍정적인 사고를 지나면 모두가 바라는 대로 된다 하였습니다. 이러한 바람에 지나지 아니한 것임을 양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시산제에 앞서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경례 바로 애국가 제창은 일 절만 힘차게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순서해야 되니까. 동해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령. 바로 바로 산악회에서는 올리겠습니다. 집사이신
반갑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일찍 이렇게 예쁘게 차려입고 오시느라고 수고 많았습니다. 오늘은 일 년에 딱 한 번 지내는 시산제이오니 회원 여러분께서는 정말 경고, 경건한 마음으로 산행, 무사 산행을 기원하는 시산제를 진심으로 빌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집사이신 수석 부회장님께서는 향을 피워주십시오.
피어났습니다. 예.
제주는 산악회장님께서는 꿇어앉아 정중하게 산신의 참석을 청하십시오.
아니, 사람이 그때 뭐라는데 그래 맞아? 응? 어, 합동산악회 수석.
대, 대기 쪽으로, 예, 그래 가면 돼요.
어, 후딱 간다 또. 이제 지나갈게. 다음 좋아요.
틀리다, 벌써.
제, 제주는 술잔에 술을 세 번 나누어 땅에 붓고 강신문 낭독은 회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강신문 단기 사천삼백오십팔 년 서기 이천이십오 년 사월 육일 부산 실이봉 산악회 모든 회원은 지금까지 무사하게 산행할 수 있게 도와주신 산왕 대신님께 감사드리며 또한 을사년 한 해도 무사히 산행할 수 있게 도와주십사 하고 부족한 정성이지만 성심을 다하여 조촐한 제물을 마련하여 부산광역시 부산진구 중앙대로 칠백오십육 번길 십구 소재 부산 실이봉 산악회 회관인 이곳에서 산왕 대신님께 바치오니 산왕 대신님께서는 인간 세상에 내려오셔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술을 따르시기 바랍니다.
제주는 항상 꿀 안 계시.
제주는 잔을 올려주십시오.
회장 물러나라 할 때까지 그 꿇어 앉아 있었어.
모두 정중한 자세로 산신께 삼배 묵념하시고 제주는 절 세 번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무릎이 아파. 무릎이 아파.
잔을 맡은 집사는 술잔을 제주에게 주시고 술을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제주는 잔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독축이 있겠습니다. 축문 낭독은 미리 지정해 주십시오. 축문 낭독 시는 낭독자가 물론 전 산악회에 꿇어앉아 주시기 바랍니다. 축가는 좌측에서 축문을 읽으십시오.
아니, 그 앉아 있어야 돼요.
축문은 한 말씀 해주십시오.
축문. 오늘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사월 육일을 택하여 부산 시루봉 산악회 회장 하희숙 외 전 회원은 부산광역시 부산진구 중앙대로 칠백오십육 번 길 십구 소재 부산 시루봉 산악회 회관인 이곳에 모여 이 땅의 모든 산하를 구워보시며 그 속의 모든 생육을 지켜주시는 산왕대사님께 절하옵고 제를 올리며 삼가고하나이다. 산왕대신님께 깊은 감사를 드리며 이제 또 한 겹을 더하고자 이렇게 모였습니다. 여기 모인 저희 부산 시루봉 산악회 전 회원들은 더없이 크고 맑은 뜻을 간직한 회원들이었기에 환희와 희망 가득 찬 가슴을 열고 진심으로 발원하나이다. 모두의 건강을 지켜주시옵고 또한 저희들에게 기쁨과 용기, 인내와 복을 심어주시옵소서.
동물들 같이 하겠나?
나도
이해하다.
또 마음이
우리가 하려고. 사이가 너무 오늘
걷는다 레관.
오늘 따로 산다. 근데 손님이 적다.
너무 많이
다 죽어 전부 다 너무로.
비디오 찍어놔요.
잠깐.
무릎이 안 좋아가 이거.
예, 다음은 부회장님.
아니 잠, 잠, 또 올렸어, 올렸어.
그냥 인사하셔도 됩니다. 물어봐.
한 개 더 보내. 좀 알겠다.
같이.
일정 그냥
산은 자주
저 잠깐 스탠바이.
저 새술 주세요, 새술.
예.
아니 아니 요 요. 돼지머리 아니고.
예, 예, 예.
꿇어 앉아 잔을 올리시고 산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회원 일동은 모두가 경건한 마음으로 세 번절 또는 묵념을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 회장님 사십구 배 했다.
절 많이 하면 금방까지 좋아. 몸에 좋아. 운동 작게 한다. 간장. 백팔백 뭐 무게 하나 하면 좋다.
백팔백 하나.
회원님들 모두 묵념으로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제 제주는 음복하시고 상을 물려도 되겠습니다.
그, 그,
이것으로서 이천
너무 안 됩니다. 다 마셔야 됩니다.
어이구야. 어이구.
예, 그럼 이것으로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부산 실이봉산악회 시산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어, 김치 몇 개? 다 합쳐서 여덟 개씩 안 먹으면 늙은다더라. 다 합쳐서 여덟 개씩 담아요. 언니야, 이거는 두 개만 가면 되지. 언니 요거 막간 좀 담아줘라, 막간.
알을 얼마나 늘었는지.
종이 때문에. 아니, 그리고 우리 종이하고 그 사람하고 저 연희하고 너희
알이 넓어. 전포주까지 와가지고.
그러니까 종이 때문에.
똑같이
종이 때문에 우리가 그
그러면서 옆에 붙어가고.
그래가지고
나는 좀 도마했다. 또랑도
아침, 아침이란 것이 중요하고.
너를 얻어먹으려면 내가 먼저 줘야 된다더라.
이거 막 요즘 뭐 좀
그럼.
더 먹어야 된다.
육개장.
인상색이 늦게 오고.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아니 술자리 자주 하면
옛날에는 사십팔 시간 한 삼 일을 놀 있었거든요. 명절 날 되니까는 월요일 날 되니까 목요일 날 붙이셔가지고 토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해가지고 가지고 일요일 아침에 싸러 가가지고
다음에
그냥 사는 대로 그만 다
내가 자료를 내가 안 하도록
여기 뭐 뭐
오선생이
네가 누나 빼고
차 촬영으로 여기 못 찾아온다 이거.
함양 갔는데
함양 갔다 와서 밤에.
기름 기름 딱
아니다.
명세이
술을 갖다 많이 따라.